계시던 어, 정인의 정인이 어떤 문구를 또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들어보고 정인 신문을 계속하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위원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조윤선 증인, 어, 증인께서는 그러니까 헌법 십이 조에 따른 불리한 진술 강요 금지 원칙을 불출석 사유에서도 명기한 사실이 있죠.
제가 뭐 법률과 헌법 어, 등 여러 가지 의견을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
예. 또 그리고 또 불출석 사유에 따른 어, 내용 중에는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 이 증언 거부권 조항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 불출석 사유에 명시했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법률 방어적인 지금 입장과 자세와 어, 태도를 그렇게 유지하는 겁니까? 안 그러면은 자, 지금 이 시간부터 어, 오전에 동행명령장 발부 소식 들으시고 지금 출석하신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 하시고 싶은 어, 신상 발언 그리고 어, 대국민 또 아무래도 사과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제가 네,
오전에 제때 출석하지 못했으니까 그 모든 걸 포함해서 어, 조윤선 증인께서는 어, 진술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예, 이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네.
어, 문화예술정책의 주무장관으로서 그간 논란이 되어왔던 블랙리스트 문제로 인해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은 물론 국민들께 심대한 고통과 실망을 야기한 점에 대해서는 깊이 사과드립니다. 제가 들어서서 위원장님, 제가 그간 문체부가 이를 스스로 철저히 조사해서 전모를 확인하지 못하고 리스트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지 못한 것은 저의 불찰입니다. 아직 특검에서 블랙리스트의 작성과 집행에 관해서 수사가 종결되지 않아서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위원님들께 그 전모를 소상하게 밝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음, 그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제기됐던 의혹과 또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는 특검의 수사 내용 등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정치나 이념적인 이유만으로 국가의 지원이 배제되었던 예술인들께서 얼마나 큰 상처와 고통을 받으셨을지 이해할 수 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주무부처의 장관으로서 다시 한번 깊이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부임한 이후에 어, 이 자리에 계신 도종환 위원님, 또 유성엽 교문위원장님, 또 안철수 위원님을 비롯한 여러 교문위 위원님들께서 어, 지적하시기도 하셨지만 저도 문화예술의 진흥을 위한 국가의 지원 사업이 문화예술 그 자체가 아니라 정치적인 편향성이냐 이념만을 이유로 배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신념이라는 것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치와 이념 논란에서 문화예술 정책이 완전히 벗어나서 다시는 공정성의 문제가 제기되지 않도록 제도와 운영 절차를 개선할 것을 제가 여러 차례 약속을 드렸었습니다. 저희 문체부 직원들은 그동안 머리를 모아서 연구해서 그에 대한 종합적인 개선책을 마련해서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음을 말, 말씀을 드립니다. 특검 수사가 본격적으로 개시된 이후에 특검이 이 전모를 명확하게 밝혀내도록 저를 비롯한 모든 직원들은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특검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논란이 된 블랙리스트 문제는 백 일 하에 밝혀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문화예술계 및 국민 여러분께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야, 자, 조, 조윤선 증인, 아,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아, 기관 증인으로 국조특위에 출석한 사실이 있죠, 그죠?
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위원들의 아, 신문에 답변을 한 것이고, 그 답변 내용 중에 아, 진술한 사실들이 특검 수사 중에 국회 청문회장에서 실, 실시하면서 본인이 진술하고 답변한 내용이 특검 수사 중에 발견된 그런 사실하고 아, 차이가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 우리 국회 청문회 국정조사 특위에게 에, 한마디로 위증 혐의 고발 요청이 있었다는 사실도 알고 있죠.
네. 네.
예, 그 사실만. 예, 위증 혐의 고발 요청이 공식적으로 있었습니다.
예, 특검에, 특검에서 고발 요청이 있었다는 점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시죠.
네.
자, 그래서 어, 본위원회와 위원장은 오늘 사실상 앞으로 국조특위 기간이 연장이 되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이 특위 활동이 청문회가 오늘 마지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일주일 전에 이미 우리가 예고하고 또 증인 출석 요구서에 적시한 부분이 어, 특검에서 고발 요청이 있었지만은 본인이 아, 우리 위원회에서 아, 진술한 내용이 더 본인이 위증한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소명할 수 있는 기회도 되는 것이고, 우리 위원회는 아, 증인께서 진술한 내용이 아, 일관성을 유지하고 때로는 내용을 수정해서 바로 잡는다면은 그 부분이 되려 어, 정의롭고 용기 있는 일이라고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 진술인이 주장하는 대로 증인께서 이미 고발, 우리 위원회에서 고발을 했기 때문에 고발한 어, 기간 이 위원회에 와서 다시 증인을 하면은 어, 만에 하나 내용이 조금이라도 번복되면은 또 위증의 혐의로 이렇게 고발될 수 있다. 이게 지금 아, 증인의 주장이거든요. 맞습니까?
예, 저를 위증으로 고발을 이미 하셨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자리에서 그 어떠한 말씀도 드리는 것이 어, 이 적절하지 않은 상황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윤선 증인, 어, 증인 선서에서도 왜 우리가 선서를 하겠습니까? 국회에서 증인으로 조사받은 자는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그 증언으로 인하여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않는다, 아니한다고 이렇게 국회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어, 법에 규정되어 있는 사실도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 조윤선 증인께서 이 불출석 사유와 오늘 또 우리 위원들의 신문 내용에 이중에서 어, 진술이 엇갈리면은 이중으로 위증 혐의로 이렇게 고발당할 수 있다는 이런 부분은 어, 들어 드릴 수 있다고 저는 위원장으로서 확신합니다. 아, 그 부분이 필요하다면은 어, 저는 분명한 사실은 이제 조윤선 증인께서 또 일국의 장관으로서 지금 이 특히 블랙리스트 관련해 가지고는 오로지 진실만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올바르게 알려주고 또 우리 특위위원들의 신문에 진실한 실체적 진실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답변만 해주면 저는 아무 문제도 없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지금 현재 어, 박영수 특검팀에서 조윤선 지금 장관 증인께 위증 혐의라는 것은 어, 이미 파악하셨겠지만은 블랙리스트를 모른다는 겁니다. 또 지시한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주 내용이 쫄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대해서는 본인이 어, 법률적으로 자기 방어권적인 판단을 어, 뭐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어, 위원장으로서 판단컨대 이 자리에 온 것은 되려 바로 잡을 수 있는, 혹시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이정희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 자리에서 바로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걸 거듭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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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 자, 그러면은, 자, 자, 본인, 본인, 자, 아까 이혜훈, 네, 그 다음에 하십시오. 자, 의사진행 발언이죠.
마이크. 예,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이 분 이내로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조윤선 증인은 불출석 사유에서 과거와 동일한 진술을 하게 되면 반성의 기미가 없는 위증을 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자기가 진술을 할 필요가 없고, 만약에 기존의 증언과 다른 진술을 하게 되면 기존 진술이 위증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불리하기 때문에 안 오겠다. 둘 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둘 다 거짓말을 한 경우를 전제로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은 지금까지 국조에 와서 거짓말을 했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좀 전에 사과, 사죄를 한다, 사과를 한다라는 기회를 빌어서 한 얘기는 뭐냐면 세 가지 본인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는 핵심 의혹을 다 부인을 했습니다. 본인은 잘 알다시피 모든 언론을 통해서 특검이 밝히고 있는 바는 블랙리스트의 작성 주범이다라는 의혹이 하나 있고, 그걸 문체부 장관으로 옮겨가서 집행을 했다라는 집행 주범의 의혹이 있고, 그다음에 문체부 장관이 되고 나서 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던 십일월 초에 직원들에게 파기를 하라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파기 주범의 의혹이 있습니다. 이 블랙리스트 관련해서는 정무수석실의 작성, 문체부 장관으로 와서 집행과 파기, 이 세 가지 핵심 쟁점의 의혹 삼관왕입니다. 이 의혹 삼관왕 모두를 지금 사죄한다라고 말은 하면서 전부 다 자기는 한 적이 없다. 오히려 문화 융성을 위해서 정치적인 이념으로 갈려서는 안 된다라는 신념을 갖고 있다라는 어불성설의 말장난을 하면서 국민 앞에 사기행각을 한 겁니다. 오늘 이 발언을 오히려 위증으로 추가 고발해 주시기를 위원장님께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불출석 사유에 따른 어, 내용 중에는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 이 증언 거부권 조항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 불출석 사유에 명시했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법률 방어적 어, 신상 발언 그리고 어, 대국민 또 아무래도 사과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오전에 제때 출석하지 못했으니까 그 모든 걸 포함해서 어, 조윤선 증인께서는 어, 진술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입장과 자세와 아, 태도를 그렇게 유지하는 겁니까? 안 그러면은 자, 지금 이 시간부터 어, 오전에 동행명령장 발부 소식 들으시고 지금 출석하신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아, 하시고 싶은, 그러니까 헌법 십이 조에 따른 불리한 진술 강요 금지 원칙을 불출석 사유에서도 맹기한 사실이 있죠.
예, 제가 제가 뭐 법률과 헌법 어, 등 여러 가지 의견을 받았.
예. 또,
시든 어, 정인의 정인이 어떤 문구를 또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들어보고 정인 신문을 계속하는 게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위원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조윤선 증인, 어, 증인께서는